아, 뭐 걔네 안 받고 얘네 받겠다. 그러니까 너네 안 받고 여기 분당에 사는 애나 강남에 있는 애들 받겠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더 들어가기가 어려워졌죠. 상위권 대학이나 이런 데는. 그러니까 윤석열은 그거야. 한마디로. 야, 너네 시험 봐서 그래서 그냥 그 능력, 너네가 이제 시험 잘 보면 그거 따라서 가는 게 공정한 거 아니야? 이거야. 뭔 말인지 알겠죠? 공정하게 그냥 시험 잘 봐서 시험 잘 보는 애들 잘 들어가면 그게 맞는 거 아니야? 이거라고. 그게 맞아? 어떻게 생각해? 할 말이 없죠. 맞죠, 사실은. 시험 잘 보면 잘 보는 대로 들어가는 게 맞잖아. 근데 그동안은, 너네 위에 있는 애들은 그동안은 강남에 있는 애들이 내신이 한 5등급이 돼도 수능이 한 2등급, 1등급 이렇게 나오는 애들도 있어. 그런 애들이 내신이 안 좋기 때문에 수시에서는 피해를 봤단 말이야. 여기 있는 애들은 수능이 오히려 수능 점수는 막 2등급, 3등급, 그러니까 여기에서 내신이 1등급이어도 수능 보면은 막 2등급, 3등급, 4등급 막 다 떨어져요, 애들이. 그래도 여기는 농어촌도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아, 내신만 1등급이 돼도 그냥 좀 받아줄게 이거였는데, 이제 앞으로는 그게 아니라 내신이 1등급이라고 해도 수능 성적도 가져와봐 이렇게 이제 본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너네가 좀 더 불리해진 거야, 사실. 예전보다. 그래서 쌤이 너네한테 예전에도 쌤이 저기 영어강의실에다 모여놓고서 막 저기 바닥을 치면서 얘기를 한 거는 정말로 너네가 <laughs> 아무것도 모르고선 진짜 그냥 뭐 조금 그냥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기에 쌤이 강조를 하고 정말 얘기를 한 거야. 사실은 여기 중학교 1, 2학년은 쌤이 사실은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. 애들이 시기가. 그러니까 쌤은 쌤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너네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. 너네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시기다. 정말로 요번에 성적 안 나오고 막 이러면은 대학 들어가는 게 쉽지 않다. 이제 바뀌었다. 라는 거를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. 알겠죠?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해서 이번 방학 때 어떻게 하든 성적 내야 돼. 그리고 주변에 너네 이제 다 하는 애들 중에서 그런 애들 있죠. 나 공부 좀 한다 이거야. 나 전교권이야. 전교 20등 안에 들어. 그랬던 애들이 그냥 공부하지. 학원 다니는 애들하고 같이 경쟁을 하면 다 밀려. 밀릴 수밖에 없어요. 이거는 이거는 쌤이 이렇게 주변에 돌아보면 그런 애들 있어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지금 고1 애들 중에서 지금 이제서 들어오는 애들이 있어. 여름방학 때나 겨울방학 때 이제 돼갖고선 아, 이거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부모님들이 데리고 오는 학생들이 있거든. 지금도 들어와. 근데 걔네들 한결같이 걔네가 못한 애들이냐? 그거 아니야. 중학교 때 전교권에서 있던 애들이야. 근데 막상 걔네한테 물어보면 하는 얘기가 그 얘기야. 아니, 과학이나 무슨 사회나 뭐 이런 과목들은 그래도 성적이 잘 나오는데 특히 수학. 수학은 다른 과목 다 1, 2등급인데 수학만 3등급이에요. 영어만 뭐 3등급이에요. 뭐 이런 얘기를 해. 그런 얘기를 한다고. 그러니까 걔네는 한마디로 자기가 예전에 했던 대로 하면은 고등학교도 잘 나오겠지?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야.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니까 겨울방학 때 막 열심히 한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런 애들이 이제 치고 올라와. 그러니까 우리 학원에서 이제 했던 애들, 이런 애들이 사실은 중학교 때 그렇게 잘했던 애들이 아니거든. 중학교 때 기껏 해봐야 반에서 10등, 뭐 그 정도 했던 애들이 고등학교 이제 올라가면서 걔네들이 치고 올라오니까 그 전교권에서 놀던 애들이 떨어지는 거야, 이게. 그러니까 이제 뒤늦게서 이제 학원 알아보고 이제 해서 오는 거라고. 그러니까 너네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. 학원이라는 데가 특히나 뭐 이런 데 그냥 너네 뭐 과외하고 막 이런 애들도 있는데 그 과외는 사실은 그 대학생 과외는 하지 마세요. 쌤 얘기하는데 대학생 과외는 그냥 돈만 버리는 거야, 그거는. 대학생 애들이 너네한테 아무리 뭐 열심히 가르쳐도 대학생은 자기 스케줄이 더 중요하지 너네 스케줄이 <laughs> 중요하지 않아. 알겠죠? 대학생 애들은 일주일에 2번, 3번 와서 너네 그냥 한 2시간만 채우고 그냥 가면 되는 거지. 사실 걔네가 뭐 OT 간다, MT 간다. 그럼 빼 다 수업 뭐 너네 있어도 다 빼고 그냥 아 MT 가야 되는데요? <laughs> OT 가야 되는데요? 나 스케줄 있는데? 나 중간고사 있는데? 이러면 다 빼. 걔네가 뭐 여기 와갖고선 너네한테 뭐 돈 해봐야 뭐 얼마 번다고 그거를 자기 뭐 저기 스케줄이 더 중요하고 자기 생활이 더 중요하지. 그렇잖아. 그러니까 대학생 과외는 하지 말고 전문 강사한테 하는 게 좋은데 전문 강사는 쌤처럼 이렇게 예를 들어서 경력 10년 이상 됐다? 그러면은 최소 미니멈이 100이야. 해보세요. 그럼 뭐 너네가 알아. 그건 이제 알아보면 안 되는데 쌤 같은 강사들 한다? 그럼 최소 미니멈 100이야. 쌤이 가르치잖아. 쌤이 저기 1대1로 과외하는 건 쌤은 200이야.
우와.
쌤 최소가 200이라고.
최대는요?
최대는 더 받았지, 예전에. 근데 어쨌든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, 왜냐면 쌤은 한 강의를 맡으면 최소가 그 정도 이상은 나오거든. 그렇잖아. 35만 원씩만 받아도 뭐 4, 5명만 모이면 200은 금방 차는데, 그걸 갖다가 뭐 한 사람 강의하는데 35만 원 받고서 내가 하겠니, 설마? 말이 안 되는 거지. 그거 할 것 같으면 여기다 강의를 개설하지. 왜 내가 과외를 하고 있냐고. 말이 안 되는 거죠. 근데 어쨌든 간에 과외도 그것도 쉽지 않고, 너네가 지금 사실 과외를 받아갖고 뭔가 성과를 내겠다 할 정도로 그런 건 이제 뭐 논술이나 나중에 가서 수리논술이나 이런 거 급할 때, 그냥 좀 급할 때 한 달 하는 거, 뭐 그런 걸로 하는 거지. 이번에도 쌤한테 수리논술 해달라고 하는 학생이 있었어. 걔는 저거 뭐야, 한 번 강의하는데 15만 원 받았어. 끝났어요, 이번에. 그래가지고 끝나고선 했는데 2시간 딱 하고. 그래. 그러니까 이게, 그리고 쌤이 얘기하지만 여기는 전문 학원이기 때문에 너네가 내신 있죠. 내신을 만약에 잘 따고 싶다 그러면 강남으로 가는 게 아니야. 그건 참 멍청한 짓이고, 강남을 가겠다 그러면은 수능이나 모의고사를 갖다가 잘 보려고 가는 거고, 그 공부하러 가는 거고, 배방고, 삼성고 이런 데 내신을 따고 싶다 그러면은 그 학교 인근 학원을 가는 거야. 왜냐면 학교 인근에 가장 정보가 많아. 너네 생각을 해봐. 여기 배방고에서 그 작년도 시험 문제, 재작년도 시험 문제 해서 한 10년 동안에 그 누적된 시험 문제가 여기 다 있어. 다 있다고. 그리고 여기 선생님들이 무슨 어떤 경향으로 문제를 내는지, 어떻게 어떤 걸 좋아하는지도 다 있어, 데이터가.
우와.
이게 무슨 뭐 저기 보면은 삼성고는 어떻게 낸다라는 것도 다 있어, 보면. 그러니까 인근 학교들이 잘 알지 서울에 있는 학교들이 어떻게 하냐고, 여기 있는 학교를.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잘 생각을 해서 너네 열심히 하고, 이번 방학 때 정말 열심히 해야 돼. 알겠죠?
예.
열심히 해야 돼요.
진짜 열심히 할게요.
진짜 열심히 해야 돼. 이거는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.
이걸 힘을 다해서.
우리 여기 저기 뭐야, 지호랑 우리 저기가 저기 뭐야, 까먹었어.
저 이름 까먹으셨네요. 예? 어제 이건 아니죠?
<laughs>
저 도윤이에요.
도윤이.
왜 마음이
도윤이하고가 우리 열심히, 너희 시호도 그렇고 잘 하는데, 쌤이 보면은 수학 문제 잘 풀고 잘 한다라고 하는데, 얘네도 지금 시험 보지. 그러면 한 3등급 나와.
뭐요? 뭐 시험 봐요?
진짜, 내신.
아직 고등학생이 아닌데 어떻게.
아니, 그니까. 지금 실력으로.
당연한 거 아니에요?
당연한 게 아니라, 그렇다고.
아니, 고등학교를 지금 시험 보는 게 아니에요.
아니, 그러니까 너네 1학기 거 만약에 시험 보면.
당연한 거 아니에요?
당연하다고 보기에는 그렇지, 하여튼. 그래, 어쨌든 그래. 그럼 얘네가 3등급 나오면은 너네는 몇 등급 나오겠어?
8등급이요.
그러니까,
언제 그니까요? <laughs>
8등급은 아니야. 여기 보니까 그건 있어. 배방고 애들이 5등급이 넘어가지. 그러면은 한 6등급 되는 애들은 정말로 공부 안 하는 애들이야. 진짜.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. 그러니까 1등급부터 9등급까지 다 공부를 하냐? 그거 아니야. 5등급 이하는 공부 안 해. 그러니까 쌤 말은 무슨 말이냐면 5등급까지는, 5등급은 따기 쉬워. 이건 학원 안 다니고 그냥 집에서 그냥 해도 5등급 나와, 그냥. 이게 나오거든? 5등급, 6등급은. 근데 문제는 뭐냐면 1, 2, 3등급 안에 드는 게 쉽지가 않아. 너네한테 치면 1등급. 1등급이나 2등급, 1등급이 좋겠죠. <laughs> 2등급, 3등급, 걔네는, 2등급이 되는 순간 3, 4등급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아무래도 1등급 따는 게 좋다고. 근데 쌤 말은 그 1등급이 되게 치열해. 해보면. 진짜 한 문제 차이로 진짜 그렇게 되고 그런 경우 많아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돼요. 알겠죠? 자, 그러면 오늘 할 거.
오늘 뭐예요? 오늘 드디어
자, 이렇게 합시다. 여기 보세요. 고등과정을 이제 나가는데, 여기 보세요. 쌤이 이제 지금 봤을 때 수학, 너네 공통수학 1하고 공통수학 2가 있는데, 공통수학 2를 건드릴 수 있는 시기는 지금밖에 없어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방학 때, 너네 윈터 할 때 있죠? 윈터 할 때나 아니면은 이제 방학 때 들어가면, 그때부터는 이제 수학, 공통수학 1에 집중을 해야 돼. 왜냐면 1학년 1학기 때 성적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공통수학 2는 지금밖에 건드릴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공통수학 2를 할 거예요. 공통수학 2를 하는데, 공통수학 2를 요번에 해갖고, 그 12월 달 전까지 해서 끝내고, 12월 달까지 해서 끝내고, 그 다음에 이제 12월 달 조금 남았을 때, 그때 이제, 12월 달부터는 약간 그 공통수학 1도 좀 건드릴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조금 할 수 있으면 이렇게 하는데, 어쨌든 공통수학 2를 요번에 건드릴 거예요. 그래서 공통수학 2를 할 건데, 그 공통수학 2가 너네 위에 학년에선 수학상에 들어간 내용들이야. 좌표평면부터 할 거예요. 그래서 좌표평면, 그 다음에 직선의 방정식, 원의 방정식, 도형의 이동, 그런 다음에 집합, 명제, 그 다음에 함수, 유리함수, 무리함수까지. 거기까지가 너네 공통수학 2에 해당하는 내용이야. 보조 배터리? 자, 희영쌤. 아우, 내가 진짜
주머니에서 보조배터리가 있어.
이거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봐. 이거하고.
선생님, 이거는 언제예요?
뭐
모의고사 본 거예요.
모의고사 본 거?
저 한 개 모르겠어요.
아니야, 너는 일주일 동안 안 해.
진짜요?
내가 말했잖아.
이거 근데 좀 생각을 해보고 좀 해.
한 문제 진짜 모르겠어요.
내가 고민해서. 안 할 거 아니야. 근데
아, 선생님, 그러면 고친 거 두 개 채점해 주세요.
그냥
야, 이거는 다 받은 거야?
편하게 알려주고 친구 채점 이런 건 언제?
다 받았어? 자, 그리고 쌤이 요거 좌표평면 만들었는데, 요거 내용이 사실은 쌤이 좀 뺀 거야. 알겠죠? 쉬운 것만 해서 우선 뺐어. 그렇기 때문에 너네 이것도 어려워하면 안 돼요. 이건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라는 것만 넣었고, 그리고 여기에 사실은 더 있는데 뺐어, 사실은. 그래서 심화적인 내용들은 다 뺐다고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알아야 돼요, 기본적으로. 알겠죠? 그리고 쌤이 얘기하지만 적극적으로 하세요, 공부. 너네 수동적으로 하면 절대로 성적 안 나와. 이거는 100%야. 알겠죠? 적극적으로 해야 돼. 적극적으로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저 그거 다시 설명해 주세요. 이거 계속 얘기를 하란 말이야. 알겠죠? 쌤이 뭐라고 하지 않을 테니까 모른다고 뭐라고 한 건 한 번도 없을 테니까 이제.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질문을 해. 알겠죠? 수학은. 알겠죠? 영어나 뭐 이런 건 모르겠고 쌤은 수학 선생님이니까 뭐를 질문하든 간에 다 가르쳐 주고, 그리고 쌤이 아는 거는 너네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알아요.
오.
많이 아니까 너네가 질문을 많이 할수록 더 많이 받아갈 수 있는 거야. 알겠죠? 여기 있는 내용 말고도 더 많은 내용들을 더 쌤은 알고 있으니까 질문을 많이 하라고.
네.
알겠죠? 수동적으로 하면 안 돼, 고등수학은. 알겠죠? 적극적으로 하고 열심히 하고 그거 해야 돼. 알겠죠? 딱 3년만 버텨. 아니, 3년도 아니야. 너네는 2년만 버티면 돼. 고3 때 가면 다 놀아. 고3 때 가면 선택 과목만 다 하기 때문에 그때는 뭐 내신도 안 들어가. 그냥 선택 과목은 그냥 시험 보면 다 A야. 다 들어가?
걔네 5등급제라서.
아, 네. 희망
너는 고3 때까지 내신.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. 내신하고 수업.
쉽지 않다. <laughs> 열심히 해라. 어쩔 수가 없다. 하여튼 열심히 해. 알겠죠? 열심히 해. 이번 방학 때. 어우.
윈터
그리고 얘네 윈터 스쿨 저거 그거 하는 거 설문 좀 돌려. 그래서 몇 명이 등록하는지 봐야 우리도 이제 외부에서 몇 명 정도가 그걸 할지 볼 수 있으니까 그거를 얘네 우선 얘네가 그래도 우리도 오랫동안 다녔던 애들이니까 얘네를 우선적으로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외부에서 다른 애들 받고 이렇게 해서 뭘 하자고.
무슨 뭐.
그거.
어.
안 돼.
네. 이거 안 돼?